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입니다. 여야의정협의체, 여야의정협의체가 드디어 출범합니다. 대한의학회와 한국의과대학, 의학전문대학원 협회가 정치권이 제안한 여야의정협의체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. 참 반가운 소식입니다. 앞으로 대한의사협회와 대한전공의협의회 등 다른 의료계 단체도 논의의 장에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. 각 의료단체 대표들과 정부 여당이 머리를 맞대어 정말 조금씩 양보하며 국민을 위한 결정을 해 주기를 바랍니다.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약해집니다. 이제는 심신이 가장 어려운 상태에 있는 환자들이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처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도록 여야의정협의체에서 정말 좋은 결과를 맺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국민 여러분, 함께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